나경원 의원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문재인 발언한 나경원 의원이 민주당 의원들은 내란을 사전에 알고 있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경원 의원식 발언이라면 10만 양변수를 주장한 172위가 임진왜란의 공범이라는 뜻입니다 나경원 의원님 재판받고 구속될 준비하십시오 명백히 명예훼손입니다 자꾸자꾸 자꾸 대법원을 흔든다고 그러는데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법원 노조에서 9월 16일 날 성명을 이렇게 냈습니다. 하도 법원을 흔든다고 그러니까 법원 내부에서 나온 성명문을 그대로 읽어 드리겠습니다. 사태가 여기까지 이르게 된 것은 대법원장의 진두주의에 따라서 대법원이 비상식적인 절차를 통해 선고한 대통령 후보에 대한 파기완성 판결이 결정적인 원인이다. 또한 형사수송법을 어겨가며 내란우두머리 혐의로 재판받는 윤석열 을 풀어준 직위원 불장판사의 구속취소 결정은 불친의 시작점이 되었다. 이 판결과 결정으로 2025년 이 사법부는 국민의 신뢰를 저버리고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것이다. 이제 책임있는 자가 결자해지해야 한다. 지금 조 대법원장은 검찰총장 시절에 윤석열과 점점 닮아가고 있다. 법원장들은 법원장들을 앞세워서 대한민국의 보수의 마지막 전사처럼 행동하지 말고 조 대법원장 스스로 본인이 직접 결자해지하기 바란다. 이건 저희 목소리가 아니고 법원 내부에서 나온 목소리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조, 조의대 대법원장을 불러서 청문회를 하자는 거예요. 뭐가 잘못됐습니까? 이게 사법부 흔들깁니까 아니요. 내부에서 흔드는겁니까 아니요. 내부에서 흔는겁니까 오늘 법원에서 지기 부장판사 접대옥까지는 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혐의 없지만, 그래도 자기들이 조사가 부족할지 모르니 공수처의 수사 결과를 보겠다는 겁니다. 검찰로 말하자면 참고인 중지한 셈입니다. 다섯 달 동안 도대체 뭐 해놓고 이제서 이런 결론을 내는지 부끄럽습니다. 오늘 보도를 보니까 지기현 부장판사가 때때로 수시로 자기 핸드폰을 바꿨습니다. 6년간 잘 쓰던 휴대폰을 왜 바꿨습니까? 휴대폰 바꾸는 이유는 명백합니다. 뭔가 꺼리는 게 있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구속 취소할 때나. 또 감찰 받을 때를 앞두고, 앞두고 이렇게 휴대폰을 바꾼 겁니다. 이 휴대폰 바꾼 거, 휴대폰 바꾼 거 본인만 본인은 바꿨지만 상대방은 바꾸지 않았습니다. 디지털 프렌즈 가면 다 나옵니다. 지기원 부장은 떳떳하다면 자기의 휴대폰을 제출하십시오. 그리고 조인의 대원님과 함께 자기의 통화내역을 명백히 공개하십시오. 지난 5월 3일 날, 전 국민적인 들불처럼일어게 일어났습니다. 조의대 대법원에서 6만 쪽에 이르는 기록을 다 읽었다. 국민들은 놀라 자빠졌습니다. AI도 아닌데, 6만 쪽에 대한 기록을 이틀에 다 읽었다고요. 그래서 국민들께서 누가 언제 연락했는가? 전자문서 접속 기록, 로고 기록을 공개하라. 이런 서명운동이 벌어졌습니다. 무려 이틀 만에 100만 명 이상이 서명을 했습니다. 정말 요원의 들불처럼 조의대의 로고 기록을 공개하라고 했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 국정감사에서 대법원에 대해서 반드시 이 로고 기록을 확인하러 가자는 겁니다. 대법원이 뭐라 하겠습니까? 다 했다. 로고 기록을 통해서 기록을 다 봤다. 이렇게 변명했으면 그런 우리가 업사이원 갔을 때 보여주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많은 국민들 100만 명 이상이 넘는, 넘, 넘는 국민들이 화이안 로그 기록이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여기에서는 국정감사 기간에 수요일 날 반드시 대법원을 방문해서 로그 기록을 확인하고 접속시간, 연람 대상 그리고 도대체 연람 소요시간 등을 포함한 모든 것을 확인한다 생각합니다.